서두를 필요 없으니 천천히 가요. 테니스장은 저녁까지 예약해놨어요. 그때까지 연습할 시간은 충분해요. <laughs> 변호사 사무소에서 열릴 친선 복식 경기를 위해 준비를 하고 싶어하는 건 알겠어요. 하지만 그럴수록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해요. 좋아요. 몸풀기도 끝났으니 오늘의 연습을 시작해보죠. 전에 테니스 치는 걸 봤는데 리시브 속도도 아주 빠르고 힘도 꽤 괜찮았어요. 근데 그립이 살짝 안 맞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걸 중점으로 동작을 연습해보려고요. 일단 그 자세를 가만히 유지해요. 양발을 좀 더 벌리고 오른발은 살짝만 앞으로요. 팔을 좀 더 당기고, 그렇죠. 라켓 바닥과 일직선이 될 수 있게 오른쪽 대각선을 잡으면 돼요. <laughs> 지금 자세 아주 정확해요. 리시브 할 때는 몸의 긴장을 풀고 힘을 빼야 해요. 예를 들어 공격을 하거나 이기는 데에 집중하려고 하지 말고 테니스 자체를 즐기는 거죠. <laughs> 내가 테니스를 치면서 혼자 깨달았어요. 내가 테니스를 치는 가장 큰 목적이 인내심과 끈기를 단련하는 거거든요. 경기에서 이기는 건 그 다음이고요. 어떤 일들은 생각의 관점을 달리하고 마음을 편히 먹으면 훨씬 더 쉽게 되더라고요. 우리가 이번에 같이 참가할 경기도 <laughs> 역시 승패의 결과보단 우리가 같이 연습한 시간과 당신이 열심히 스윙하는 모습, 그런 것들이 더 소중하고 중요해요. 이제 좀 연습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? 좋아요. 그럼 반대편으로 가서 연습 상대가 되어줄게요. <laughs> 대체 무슨 선물을 준비했길래 이렇게 진지해요? 눈까지 가리고. <laughs> 알겠어요. 그럼 아무것도 묻지 않고 당신이 하라는 대로만 할게요. 시키는 대로 앉았으니까 이제 눈 떠도 되나요? 이건 신상 테니스복 세트잖아요. 저번에 테니스 용품 전문점에서 내가 당신 물건을 고르고 있을 때 당신은 이걸 고르고 있었나 보네요.
색이랑 디자인도 모두 예쁘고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새로 산 옷이니까 잘 맞는지 입어봐야겠죠? <laughs> 당신 말이 맞아요. 당신이 입혀주면 좋을 것 같아서 한 말이었는데 괜찮을까요? 그럼요. 당신이 원한다면 무조건 잘 협조해야죠. 뒤에서 입혀주려고요? 좋아요. 몸을 좀 돌릴게요. 아니요. 꽉 끼진 않는데 당신이 너무... 아니에요. 하던 거 계속해요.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. 하. 네, 잘 맞네요. 역시 당신의 안목은 언제나 믿을만해요. 갑자기 왜 이렇게 가까이? 아, 단추를 다시 채워주려고요? 알겠어요. 가만히 있을게요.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요. 두 개만 채워도 되고 세 개를 채워도 돼요. 난 당신 눈에만 멋있어 보이면 되니까요.